십오 번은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고 지엑스를 어떻게 정의 내렸냐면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켜라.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정적분을 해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기역 보기부터 체크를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다. 왜냐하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하면 연속이 돼야 되고 미분이 가능한 거니까 일단 일에서 연속이다. 그럼 x에 일 집어넣읍시다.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일부터 이까지 정적분은 제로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때 제로는 동그라미. 자, 그다음에 에프엑스 찾아볼 거예요. 미분 가능이니까 f 여기 얘를 미분하는 거야. 얘 미분하면 f prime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거기에 x에다가 일 대입하는 거지. 일. 일 대입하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돼, f prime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여기다가 얘를 미분하게 되면 엑스에프엑스가 되는데 거기에 x에 일 대입하면 얼마가 된다? 에프일이 되죠. 그죠? 그럼 에프일이랑 f prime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식이 하나, 두 개예요. 자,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라고 하면 우리는 에프엑스를 이렇게 정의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에이비 문자 두 개만 알아내면 되니 이 두 식을 이용하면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지. 그래서 A값, B값 찾았어. 그러면 이렇게 하니까 이유는 맞아요. 자, 디귿은 지엑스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 그럼 함수가 두 개 나뉘어져 있잖아. 일보다 작은 구간하고 일보다 큰 구간. 그 각각의 구간이 근이 영이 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쭉 정리했어요. 영이 되는 지점을 했더니 이하고 오야. 근데 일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해가 안 나와. 그지? 그럼 일부터 x까지 함수식을 그대로 정적분을 했어요. x에 관해서 정적분해서 이게 영이 되는 걸 찾아볼 거야. 이제 이게 좀 핵심인데 이 사차함수를 미분을 해가지고 구해볼 거거든. 그지? 사차함수 여기다가 어, 여기 분수를 좀 없애가지고 어, 십일을 곱해서 이렇게 만들었어. 이 사차함수, 이 사차함수 얘를 얘를 미분을 했어요. 여기를 미분을 해가지고 했더니 영하고 삼하고 마이너스 일. 그러면 마이너스 일, 영하고 삼을 가지는 이게 F, 뭐 이렇게 미분한 거라고 치고 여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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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인 걸 내려가지고 이제 F prime은, F는 아니지, 그지? 얘를 갖다 prime 되는 걸 내려가지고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했단 말이야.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그래프 그렸는데, 근데 우리는 얘는 일보다 클 때만 그려야 돼. 여기 일이 여기잖아. 일일 때 여기부터 해서 이거까지만 그려야 돼. 이게 x축이야. 그럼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여기랑 여기 두 개밖에 없지. 그 다음에 여기 쌤이 그려놓은 게 뭐냐 하면 아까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라 그랬으니까 이 이차함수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게 x 여기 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이 지점, 일을 지나는 요런 이차함수 일부만 되는 거거든. 거기다가 일보다 클 때는 얘를 따라가야 되니까 얘는 또 이렇게 생겼어. 그럼 x축하고 만나는 점이 몇 개밖에 없어요. 두 개밖에 없죠. 실근 세 개를 갖는다 해서 틀렸어요.